우리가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 함께하는 친구가 진짜 친구다라고 하는 말을 하죠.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어려울 때 그 사람의 진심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쿠데타를 만났을 때 다윗을 끝까지 믿어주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다윗이 믿었던 사람인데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압살롬 편에 섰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상당수가 압살롬을 따라갔죠. 다윗 입장에서는 그 배신감이 상당히 컸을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윗이 배신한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했는가, 어떻게 대우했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이 이제 진압이 되면서 다윗은 이제 마하나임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거처를 이제 옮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요단 나루터에 왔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다윗이 막 요단강을 건너려고 할 때 시므이와 시바가 다윗에게 찾아옵니다. 둘만 온 것이 아니라 시므이는 자기 동족 베냐민 사람 천 명을 데리고 왔고, 또 시바는 또 자기 아들들 열다섯 명과 종들을 데리고 왔다라고 말하고 있죠. 이 시므이가 누구인가를 알아보려면 앞에 있는 말씀을 찾아봐야 되는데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하 십육 장 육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육 절, 칠 절, 팔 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이런 얘기입니다. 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예루살렘에 나와서 피신하고 있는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냐민 지파 사람 사울에게 이 나라를 주었는데 당신이 그를 죽이고 이 나라를 빼앗지 않았느냐? 지금 당신이 이런 이 꼴을 당하는 것이 바로 그 핏값을 받는 것이다 라고 저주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돌을 던지면서 저주했습니다. 여러분, 안 그래도 다윗이 지금 마음이 아픈데 지금 도망가고 있는 그 길에서 서서 돌을 던지면서 저주하고 있었다. 여러분, 다윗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시므이는 누구인가 하면 다리를 절었던 사울의 아들 므비보셋의 종입니다. 시바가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다윗이 예루살렘에 나와서 피신을 하고 있을 때 다윗에게 와서 이렇게 보고를 하는 겁니다. 자기, 자기 주인 므비보셋이 압살롬 편에 섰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았는데 그렇게 거짓 보고하면서 결국 므비보셋이 가지고 있던 재산까지도 다 이 시바가 차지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거짓말을 하고 또 자기 주인을 이간질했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랬던 이 두 사람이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다라는 소식을 들으니까 그 아들들 그리고 자기 동족 천 명을 데리고 지금 다윗에게 와서 어떻게 보면 어서 오십시오라고 환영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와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하 십구 장 십팔 절 이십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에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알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하니. 아멘. 다윗에게 온갖 저주를 하고 거짓말을 할 때는 언제고 다윗이 다시 왕좌를 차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다윗에게 와서 온갖 아양을 떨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간사합니까? 그들을 지금 충분히 처벌할 수 있는 권력과 힘을 다윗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을 어떻게 처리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처리할 것 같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헌금하고 어떤 종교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만, 이런 것이 신앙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죠. 지금 이 상황에서 말씀대로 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셨으니까 이들을 사랑하고 보듬어 줘야 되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가 다윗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다윗이면 정말 이렇게 할 자신이 있습니까? 그 사람의 얼굴만 봐도 치가 떨리고 목소리만 들어도 화가 치밀고 또 그 사람과 함께 같은 하늘에 있는 것만으로도 싫은데 그 사람이 와가지고 온갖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합니다. 나에게 잘하겠다는 겁니다. 나를 저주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잘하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아첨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요, 이런 사람이 한두 명 꼭 생기기 마련입니다. 잘 다스려왔던 마음을 뒤집어 놓은 사람이 있죠. 분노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때문에 지금까지 쌓아놨던 그 신앙의 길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리게 만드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용서가 잘 안 되죠. 우리가 용서가 잘 안 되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비새가 우리의 마음을 대변해 주고 있죠. 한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니라. 아멘. 속이 다 시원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잖아요. 저주의 말을 들었고 내 자존심을 땅바닥까지 가게 했으니까, 내 눈에 피눈물이 나게 했으니까 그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내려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내가 왜 저 사람을 용서해 줘야 됩니까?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다윗도 사람인데 다윗이 이런 마음이 안 들었겠습니까? 아, 충분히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겠죠. 가장 힘들었던 시기, 가장 비참했던 시기에 자신을 저주했던 사람인데 이제 와서 잘하겠다라고 얘기한들 그 마음이 풀리겠냐라고 하는 거죠. 더군다나 시므이에게, 시므이가 한 말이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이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말해요. 왕의 환심을 사려고 나룻배로 건너갔다. 환심을 사려고 건너갔다. 그러니까 정말로 예루살렘 황궁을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다윗을 맞으러 한 것이 아니라 환심을 사기 위해 자기 살려고 갔다는 얘기입니다. 다윗이 이걸 몰랐겠습니까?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그 속은 거짓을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을 다윗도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상대방을 용서할 때 보면 상대방이 잘못을 깨닫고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보상을 충분히 해준다 라고 해야 조금 용서의 마음이 생기죠. 이 중에 하나라도 갖추지 않으면 우리는 용서를 잘 못합니다. 안 하죠. 근데 지금 시므이는 전혀 반성도 없고 진심 어린 사과도 하지 않고 단지 자기 화를 면하기 위해서 지금 왕 앞에 엎드려서 잘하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겁니다. 용서할 만한 조건이 하나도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다윗이 어떻게 하죠? 죽이지 않습니다. 용서해요. 어떻게 이런 용서가 가능할까? 사실 오늘 본문에서의 다윗의 용서는 완전한 용서가 아니라 용, 나중에 없는 일처럼 여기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에 오를 때 유언으로 남기죠. 열왕기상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보시면 다윗 왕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핵심이 뭐냐 하면 시므이는 죽어야 될 사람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살려두지 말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냥 죽이지 말고 불의로 죽이지 말고 공의로움을 가지고 처벌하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이 유언을 듣고 솔로몬이요, 어, 함부로 죽이지 않습니다. 자기 왕권을 가지고 죽일 수 있었는데 그렇게 죽이지 않고 법대로 처리하는데 시므이에게 당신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십시오 라고 명령을 해요. 근데 나중에 보면 이 시므이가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결국 솔로몬에게 의해서 죽음을 당하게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윗이 완전한 용서를 한 것 같지 않아 보이죠. 용서한 것 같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충분히 힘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처벌해도 아무도 뭐라 그럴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 처리하지 않고 법대로, 내 원수를 법대로 처리하라. 내 아들에게, 내 자녀들에게 그렇게 유언할 자신 있습니까? 우리가 영화에서 가끔 보지 않습니까? 자기 가족을 죽인 범인을 벌하기 위해서 법의 심판에 맡기지 않고 자기가 직접 죽이려고 하는 그런 내용을 종종 보잖아요. 왜 그렇게 합니까? 법은 그 사람의 죄에 비해서 관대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적인 여유를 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다윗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용서를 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다윗만 이렇게 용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죽이는 그 사람들을 용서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예수님이 용서하셨다 그러면 너무 멀게 느껴져서 나와 상관없는 얘기로 이제 받아들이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사도행전 칠 장 말씀 보시면 스데반 집사님이 나오지 않습니까? 칠 장 오십사 절 육십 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모습 속에서도 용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기 스데반 집사님이 용서해요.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에게 용서한다고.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내가 잘못했다, 내가 상처를 치유해 주겠다, 내가 당신에게 내가 보상하겠다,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살기 등등해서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용서해주고 있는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한 내용을 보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 솔직히 좌절감을 느끼곤 했습니다. 좌절감이 생기죠. 하나님 저를 목사로 삼아주셨으면 평신도로 살 때보다 좀 넓은 마음을 주시든지 사랑의 마음을 주시든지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지 왜 여전히 똑같은 마음을 저에게 갖게 하십니까?
또 여전히 제 안에 주님의 마음, 목자의 마음이 부어지지 않고 용서할 수 없는 마음이 있는데 왜 나를 이렇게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셨습니까? 자기 신앙에 대해서, 내 신앙에 대해서 자책하게 되고 또 실망하게 되고 회의감이 몰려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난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다 보면 충분히 되십니까? 나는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저의 생각대로 좌절감이 느끼고 낙심하게 되고 회의감이 생깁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마음은요, 우리가 신앙을 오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으면 거룩하고 성결한 생각만 하게 되고, 그리고 더럽고 추악한 생각은 일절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신앙생활하죠. 아니면 신앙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진정성이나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쏟아부으면 한 번에 세워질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며 오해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뭘 하냐? 기도원이나 부흥회 가서 얼마나 많이 부르짖었습니까? 나무를 뽑을 기세로 그 산기도에 얼마나 열심을 냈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랑의 마음이 나오던가요? 용서가 되십니까? 자기 원수가 용서가 됩니까? 산기도하고 내려와서 그 원수의 얼굴만 보면 언제 기도한 사람인가 할 정도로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게 되죠. 우리는요, 믿음이나 신앙이 어떻게 성장하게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생명을 얻었습니다. 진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안에는요, 여전히 죽음이 도사리고 있고요, 거짓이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연약한 존재로 살아가는 그런 존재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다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죄에 대한 감각이 생깁니다. 죄가 무엇인가를 알게 되죠. 그리고 죄의 길과 선한 길, 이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지 않은 사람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만 죄의 길과 선한 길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자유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다운 선택, 또 책임 있는 선택을 하면서 만들어져 가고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택할 수 있는 자유권을 주시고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일들, 그런 일들이 많아지게 하면서 우리를 크게 만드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실패합니다. 늘 실패하는 것도 실패하게 만드세요. 또 근데 어떤 거는 승리하게 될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승리와 실패가 반복되면서 어떨 때는 승리하고 어떨 때는 낙심하고 하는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나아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반복적인 과정을 거쳐야 되다 보니까 신앙이 어렵고 갈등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같은 경우를 보면 예수님을 따르려는 용서의 마음이 한쪽 면에는 있고 또 죄의 본능에 따라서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악한 마음이 두 마음이 있다고요. 이 두 마음이 마음속에서 충돌을 하는 겁니다. 싸웁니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를 늘 갈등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충돌 때문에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이 되느냐 하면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칠 페이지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하는 절규를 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고. 여러분, 믿음을 가지면요, 믿음을 가지고 자율권을 가지면 이 고백이 나와야 돼요. 이 고백이 나와야 됩니다. 이 고백이 안 나오면 여러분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 잘못 살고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과정을 성장의 과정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죄책이나 좌절로 가게 됩니다. 이것이 당연한 과정인데 이것이 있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고요. 왜 나에게 이런 갈등이 있는가? 예수님 믿으면 갈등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직 구원받지 못한 것이 아닌가? 왜 나는 믿음의 연수가 쌓였는데도 원수가 용서가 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여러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고백은요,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한 고백이 아닙니다. 좌절로 빠지게 만드는 고난, 이 고백이 아니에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곤고한 자리로 몰고 가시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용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몰아넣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몰아지면, 이 구석탱이에 몰아지면 누구를 보게 됩니까, 우리가? 그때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구석탱이에 몰리면 드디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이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마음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고 드디어 팔 장 일 절 이 절이 나오는 겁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성령을 힘입어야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내 마음속에서 몰아낸다고요. 몰아낸다고요. 여러분, 이것도 한 번 성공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조금 지나면요, 다시 또 죄의 법이 나에게 들어와요. 두 개, 두 가지 마음이 함께 살아가게 되죠. 그러면 또다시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을 봤을 때에 하나님, 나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성령께서 은혜 주셔야 됩니다. 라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또 한 고비 넘기게 되고 그 성령께서 죄의 법을 몰아나게 하면서 믿음의 길을 선택하는 이 과정을 계속해서 반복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고비 한 고비를 넘기게 하시는 겁니다. 이 과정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다고 여러분 실패를 당연하게 여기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실패했다, 뭐 당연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죄에 대한 감각을 가지고 자기 부족과 한계를 인정하고 성령님 의지하면서 하루하루의 책임을 다하는 것, 이것이 신앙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제에 짓눌려서 오늘을 살지 못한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 진짜 실패입니다. 그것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승리한 그 자체보다요, 승리로 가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승리로 가는 과정 가운데 어떤 일을 경험했는가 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테니스 선수 중에 유명한 페더러 선수, 뭐 나달도 유명하지만 조코비치라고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아, 페더러라고 한 선수가 정상의 위치에 있을 때 아, 조코비치라고 한 사람이 이제 그 실력을 막 쌓아가면서 라이벌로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윔블던 경기에서 페더러 선수하고 조코비치 선수가 결승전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이 경기가 페더러 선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였는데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면 윔블던 역사상 구 승을 다, 구 승을 얻게 되는 역사를 새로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관중들의 응원이 페더러에게 집중이 됐습니다. 페더러가 선수가 이기면 환호를 하고 조코비치 선수가 이기면 심지어 야유까지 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 판 삼 선승제의 경기에서 마지막 오 세트까지는 접전 경기에서 이 마지막 세트는요, 듀스에 듀스를 거듭하면서 뭐 십이 점인가 십삼 점까지 가게 되는 경기를 하다가 그렇게 치열하게 경기하다가 결국 조코비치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됩니다. 경기 후에 이제 그런 큰 대회는 사회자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게 되거든요.
인터뷰하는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이 승리의 기쁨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이 조코비치 선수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예술과 같은 경기를 승패로만 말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 비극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스포츠는요, 일 등만 기억하는 거 아닙니까? 일 등만 기억하는 이 경기도 승리로만 얘기할 수 없고 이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여러분, 신앙은, 신앙을 어찌 승리와 패배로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신앙은요, 자유권을 가지고 선을 선택하면서 승리하기도 하고 악을 선택하면서 패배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다시 회개하고 다시는 실수하지 않으리라라고 한 다짐을 하면서 만들어져가는 과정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신앙이요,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수도원이나 기도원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신앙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이 또 예수님과 같이 뭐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용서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커나가고 있는 겁니다. 성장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용서가 안 되지만 우리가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또 성령님을 의지함을 통해서 내 마음까지 성령의 은혜가 부어지면 지금은 안 되는 것들이 나중에는 되게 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죠. 언젠가는 용서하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안 된다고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또 지금 안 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내가 오늘 못하는 것을 언젠가는 감당할 수 있으리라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신도 모르게 성숙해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예전에 안 됐던 것들이 오늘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선과 악의 치열한 대결 가운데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해서 싸우시고 패배의 아픔보다는 승리의 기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좀 더 많아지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